할렐루야. 고난주 셋째 날 또 새벽을 깨우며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기에 나오신 성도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이 시간에는 고난 속에 드러난 주님의 사랑이라는 제목 가운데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느 날 미술관에 한 특별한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이 전시회는 어느 유명한 화가의 마지막 작품이 전시되어 있었는데, 생각외로 그 작품은 그의 유명세에 비해 굉장히 평범한 그림이었습니다. 그래서 별다른 감동도 없고 특별한 색감이나 기법이 없지 않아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특별하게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그림을 설명하는 안내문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 그림에는 작가의 인생 마지막 메시지가 숨겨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말을 듣고 호기심을 가졌고 조금씩 더 자세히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그 작은 붓터치 가운데 있는 아주 작은 글씨를 발견하게 되었고, 거기에 UV 불빛을 비춰보니 그림 속에 숨겨진 문장이 나타났습니다. 그 문장은 이렇습니다. 진짜 아름다움은 겉이 아니라 깊이 들여다볼 때 보인다. 이후 그 그림에 대한 평가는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안에 있는 그 메시지를 이해하며 감동받았고 그 그림의 가치는 천문학적으로 뛰어올랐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우리의 눈에 보는 것과는 다른 메시지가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붙잡히시는 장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반하여 부인하는 장면, 그리고 예수님이 공회에서 모진 고통과 조롱과 핍박을 받으며 신문을 받으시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 가운데는 주님께서 그 많은 고통과 치욕과 배신감을 가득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들입니다. 그러나 이 고난과 고통 속에 우리를 향한 주님의 놀라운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와 같이 연약한 자, 원수가 된 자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사랑입니다. 우리는 지금 보내고 있는 고난 주간이 단순히 주님의 고난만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 깊이 담긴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묵상해야 합니다. 이 시간 그 주님의 고난을 통해 드러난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고난 속에서 드러난 주님의 사랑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연약한 자를 붙드시는 사랑입니다. 예수님이 체포되시던 그 순간 제자들은 모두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베드로는 그래도 용기를 내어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54절에 말씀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베드로는 용기를 내어 따라갔지만 멀찍이 따라갔습니다. 그렇게 용기를 내어 멀찍이 조금씩 조금씩 주님을 향해 갔을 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두려움에 휩싸여 그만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주님을 부인하는 말이 그의 입에서 나올 때 곧 닭이 울고 예수님께 하신 말씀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돌아보십니다. 61절과 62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이 짧은 한 장면, 그리고 이 짧은 그 주님의 눈길, 여기서 우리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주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34절에 보면 예수님은 베드로가 실패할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그럼에도 예수님은 이 배반할 베드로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이 실패할 베드로에게 실망하시며 그를 떠나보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실패를 통해 베드로가 회복하고 다시 돌아올 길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이 눈길은 그를 정죄하는 눈길이 아니라 회복의 눈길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그 눈길을 맞이하고 밖으로 나가 통곡합니다. 우리 역시 삶 속에서 말로는 주님을 따르겠다고 말하면서 멀찍이 따르고 환경과 두려움 속에 주님을 부인하고 우리의 신앙을 숨길 때가 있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주님의 사랑은 그런 우리의 연약한 모습에 굴하지 않고 우리의 연약함이 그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끊지 못합니다. 연약한 자, 실패한 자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이 한없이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우리에게 왜 실패했느냐고 묻지 않으십니다. 대신 이렇게 물으십니다. 다시 나를 사랑하겠느냐? 주님은 우리의 실패 그 자체보다 실패 이후의 회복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연약함으로 인해 실패하고 낭망했을 때 주님의 눈길을 피하지 말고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시선은 정죄가 아닌 회복입니다. 베드로는 그 눈길 앞에서 울었고 그 울음이 끝난 후에 다시 일어났습니다. 이 고난 동안 그 주님의 사랑의 눈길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연약해도 괜찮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정죄의 눈길이 아니라 사랑과 회복의 눈으로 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넘어졌을 때, 쓰러졌을 때 그 자리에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를 바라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베드로를 다시 세우신 주님께서 우리도 다시 세우십니다. 이 놀라운 주님의 사랑 앞에 우리의 자신을 내어놓고 다시 주님의 손을 붙잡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실패한 베드로도 다시 회복시키시는 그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새기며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난 속에서 드러난 주님의 사랑은 무엇입니까? 둘째는 죄인을 위해 침묵하신 사랑입니다. 오늘 63절부터 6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이 장면은 인간의 죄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보여주는 너무나도 끔찍한 장면입니다. 거룩하고 순결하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죄인들이 감히 손으로 때리고 욕하고 조롱합니다. 눈을 가리고 때리며 선지자 노릇하라라는 말은 예수님을 완전히 우롱하고 신성을 부정하고 인간 이고로 취업하는 너무나도 큰 모욕과 조롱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치욕과 모욕 앞에서 그 어떤 반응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말씀 한마디로 천군 천사를 부르실 수 있지만 그들을 그 자리에서 심판할 수 있으시지만 그러지 않으시고 침묵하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억울한 일을 당하면 말하고 싶어 합니다. 누가 오해하고 비난하면 변명하고 싶어 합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억울하게 조롱과 폭행을 당하시면서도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왜 그렇게 침묵하셨을까요? 바로 우리 때문입니다. 죄인 되신 우리를 대신하여 침묵하신 것입니다. 이 일은 이미 이사야 53장 7절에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 입을 닫고 고난을 받아들이셨습니다. 그 침묵은 단순한 무대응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사랑의 표현이요, 죄인을 위한 대속의 침묵인 것입니다. 당신이 짓지 않은 죄를 뒤집어 쓰고 당신이 겪지 않아도 될 조롱을 참고 견디셨습니다. 이 침묵 속에는 이런 소리가 담겨 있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 이 고난을 받는다. 내가 너의 죄를 뒤집어 쓴다. 내가 너를 살리기 위해 내 입을 다문다. 그래서 예수님의 침묵은 무기력한 것이 아닙니다. 가장 강력한 사랑의 표현이자 의도적이고 목적이 있는 침묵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침묵은 죄인을 향한 사랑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침묵의 사랑 앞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우리는 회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내 죄를 위해 말없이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나의 죄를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정직하게 나의 죄를 직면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 없는 신앙은 십자가 없는 믿음과도 같습니다. 이 고난주간 우리는 이 주님의 침묵 앞에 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길 원합니다. 주님, 그 침묵이 나 때문임을 압니다. 그러니 내가 다시 주님 앞에 바로 서겠습니다. 이 고백이 회복의 시작이고 이 사랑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죄인을 위해 대신 침묵하신 주님의 사랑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난 속에 드러난 주님의 사랑은 무엇입니까? 셋째는 원수를 위해 죽으신 사랑입니다. 66절에서 71절은 예수님께서 유대 공회 앞에 신문을 받는 장면입니다. 67절에 당신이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고 묻는 그들에게 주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67절에서 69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아멘. 이 장면은 예수님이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밝히시는 장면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며 인자이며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을 자, 곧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가 바로 자신이라는 선언입니다. 그러나 이 말을 들은 공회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 진실한 고백을 신성모독이라 여기며 정죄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거짓 선지자 취급하며 사형을 결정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도 하나님을 거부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구세주이신 메시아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사람이 누군가에게 오해받고 정죄당할 때 느끼는 감정은 너무나도 쓰라립니다. 더구나 그 오해가 풀리지 않고 끝내 거짓으로 몰려 심판을 당하게 된다면 그것은 더 이상 말할 수 없는 고통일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오해와 정죄와 억울함 속에서도 그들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정죄하는 그들을 보며 분노하지 않으셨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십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그 주님의 제자들을 위해 따르는 무리들만을 위한 구세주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조롱한 군인들, 자신을 팔아넘긴 유다, 자신을 부인한 베드로, 그리고 지금 자신을 정죄하며 원수처럼 대하는 공회 앞에 있는 그 모든 자들을 위해서도 주님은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원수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십자가는 죄인을 위한 구원의 길일 뿐만 아니라 원수되었던 자를 위한 사랑의 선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정죄하고 조롱하는 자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이렇게까지 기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기도는 예수님의 그 마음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원수를 죽기까지 용서하시고 품으신 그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공회의 사람들을 비난하기가 쉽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모를 수 있냐고, 어떻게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구세주를 거부할 수 있냐고. 그러나 우리가 이 앞에 주님 앞에 서게 되면 우리도 주님을 거절하고 외면한 자들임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무시했던 시간들, 자신의 뜻대로 살기 위해 주님의 주인 되심을 부정했던 선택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삶에서 나의 뜻을 쫓아 살았던 모습들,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정죄한 공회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은 원수를 친구로 바꾼 사랑, 정죄하는 자를 용서받은 자로 바꾼 십자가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 사랑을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자기를 미워하는 자까지 품은 그 사랑입니다. 물론 힘들고 어렵겠지만 우리도 나를 힘들게 한 사람, 나를 오해한 사람, 나와 관계가 끊어진 사람도 사랑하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사랑받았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3장 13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오늘 본문의 마지막 장면은 어둡고 억울하고 정말로 답답함이 가득한 신문실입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오해받고 모욕받고 정죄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어두움 가운데 주님은 빛을 비추십니다. 그 빛은 바로 자신을 정죄하는 자들을 위해, 원수를 위해 죽으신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오늘도 우리를 덮고 있습니다. 그 사랑이 오늘도 우리를 다시 살립니다. 그 사랑이 오늘도 우리를 통해 흘러나가기를 원하십니다. 이 고난주간 이 사랑을 깊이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원수 같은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나도 그 사랑을 따라가겠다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죄한 자, 조롱한 자, 원수까지도 사랑으로 이기신 그 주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그저 안타까운 사건이 아닙니다. 고통 속에서 안타까움과 억울함을 느끼는 사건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놀라운 사랑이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연약한 자를 포기하지 않으신 사랑, 죄인을 위해 침묵하신 사랑, 자신을 정죄한 자, 원수를 위해 죽으신 사랑, 이 사랑은 오늘도 변치 않고 우리를 향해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어떤 모습일지라도, 나를 어떻게 대한다 할지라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 고난주간 이 주님의 놀라운 사랑 앞에 무릎 꿇기를 원합니다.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사랑을 품고 삶의 자리에서 그 사랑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